맞습니다.
<laughs> 앞에 봤습니다.
<laughs>
네.
네.
그래.
어?
어?
이 친구가 탱커 상대로 막 전복자 이런 거 들고 와서 유지력으로 막 게임하는 장면이 나오긴 하거든요, 솔랭에서는.
이건
그렇죠. 젤리 계속 먹으면 그러니까 뭐 이론적인 부분이 그래서 꽤 있는데.
<laughs> 나르가 있었어요.
<laughs>
네.
이게 참 재밌네요. 아직까지 나르가 있었네요.
<laughs> 나르.
예.
당연히 뭐 예, 밴드권이었는데 이거는 탱커 뚫는 데에서 한타에서는 이제 나르보다는 그웬 좋은 존재감이 좋으니까 그웬으로 돌렸네요.
어? 음.
그냥 좀 구도를 단순화시켜서 말씀드리면 양쪽 다 하이퍼 캐리가 나왔고 나름의 받쳐주는 픽들이 나오긴 했거든요.
네.
근데 그냥 완전 구마유시 입장에서만 놓고 보면 제리가 좀 더 여기가 주연 비중이 굉장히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좀 더 거기에 포커싱도 맞춰져 있고 더 한타하기에도 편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메이커들도 다수 뽑았어요. 그만큼 케이티는 나머지 친구들의 역할이 좀 더 올라갔고 거기서 통해서 뭐 라이즈도 그렇고 뽀삐도 그렇고 좀 더 만들어주면서도 에이밍한테 캐리를 넘겨야 되는, 전 이런 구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웬이 어, 전 세트의 사이온과 나르처럼 본인이 주도권을 잡는다 쳐도 제리유미가 풀려버리면 그 사이드 개입력 때문에 플레이가 안 되잖아요.
일단
티원이 그걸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제리가 어, 유체화까지 들고 왔습니다. 이게 아주 강하진 않기 때문에 한번 들려보는 것 같은데요.
어, 뭔가를 해야 된다는 거 잡죠?
어, 호응은 잘 됐어요.
이거부터
전멸.
어? 잡을 생각?
어, 이거 킬까지.
잡을 생각?
하면서
잡을 생각이, 와!
와, 이게 돼.
와! 커즈와 빅라.
와, 이게 킬각이 나오네요.
예. 그렇죠. 해야 된다.
네, 케이티 진짜 망할 뻔했고 일단
에, 속박. 잡을만 할 듯. 잡음 잡음. 오리아나 노플.
라이즈 상대로 괜찮다.
어?
예, 오, 뭐 하나
네.
top에도 한번.
노려보나요?
어, 뒤로 와서
어, 아니 커즈가 이게
연속해서?
그래서 밀고
거즈가, 아, 오라, 오라 헬프.
근데 녹턴이 왔어요.
네.
근데 이게 녹턴이 와서
친구가 오긴 오니까 공포 연결하면서
예.
근데 평타 때리기 좀 거리가 있거든요.
네, 마무리 데미지가 그렇죠. 그래서 약간씩
아, 예, 돌려가면서 막기, 돌려가면서 막기.
아, 이게 서로가 좀 핑퐁이 되면서
오, 예,
아슬아슬했어요.
네, 그래도 치열한.
전령은 플레이가 뻔해지거든요. 어?
이거 녹턴이 아직 육 찍기 전에 본격적으로 활동하기 전에
예.
어?
오른도 육 찍기 전에 오른이 아직 뿌가 없어요.
어?
어, 지금 뿌 직전.
그러면
아, 지금 육 렙, 육 렙인데 아,
근데 이거 이거 뿔피리 볼 수가 있나요?
그냥 아!
이게 뿔피리를 볼 수가 없네.
어, 아니 죽었어요.
와, KT 이거 아니 리디트.
아니 뿔피리를 안주머니에서 꺼내는 사이에 팔목을 때렸어요. 그냥 바로 먼저.
이거 지금 웨이브가 웨이브가 지금 몇 개가 쌓인 건가?
네. 떨궜어요. 와.
아니 다 들어갔어요.
예. 어, 그냥 죽은 게 아니군요.
기가 막힌데요, KT?
와, 이거 데미지가 너무 앞에.
예. 욕 먹어, 욕 먹어.
아, 이거 용 가지고도 안 돼요. 이거 너무 배고파요.
예. 어.
근데 이거 티원도 점화 들고 있는 오른 들고 이게 뺄 이유는 없거든요.
예.
어, 그래서 먼저
그러니까
재훈
먼저
잘라 먹자, 잘라 먹자.
궁극기 와요.
이거
연,
불 끄고.
오른쪽을
연계가 일단
네.
나왔고요. 오른, 오른, 오른.
다음 다음 다음
오른, 오른, 오른
오른이 발을
아, 근데 이미
박았는데 오른,
아,
이미 체력이
오른 컷,
잡혔어요.
와, 오른
오너.
그리고 라이즈가 밀고
억울해요.
예.
나가면서 충격파가 지, 지금까지는 예.
이미 오른이 잡혔잖아요.
그렇죠. 이 주격권을 살리기 위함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둘이 올라오나요?
네.
어, bottom 뒤로 올리면서.
저 둘이 올라오면 또 얘기가 달라요.
어? 예.
근데 올라와서 이게 먹어야 되거든요. 이게 또 리셋되면은 bottom은 손해가 크기 때문에 티원이 이게 먹을 수 있나요?
그렇죠.
아, 그러면 어, 지원, 오너를 건드리게 하면 건드리게 합니다.
이거 먹어야 돼요.
어, 이거 KT가 내주면 또 그것도 좀 아쉽긴 하거든요.
예.
케이티도 지금 top mid가 둘이 순간이동이 없어가지고 바로 합류는 안 되거든요.
아, 그러네요. 예, 체력도 워낙 안 좋고 하니까.
결국 미세하지만 티원이 bottom에서 조금 더 선push 주도권 있었던 게 영향이 좀 있었다라고 보셔도 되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있긴 하거든요. 어, 어 약간 분산.
맞습니다. 어?
자, 중간에
자,
네.
오너가 대기 중에 있긴 하고요.
그웬이 살짝 궁각을 보고 있고요.
예.
라이즈가 아직 궁은 없어요. 예, 그러니까.
페이크 근데 자, 페이크 압도 예,
근데 점멸로
예, 예.
빅나 쫓아.
예.
어.
이렇게 시간 끄면 트위치가 지금 완전 파밍 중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오른도 급하게 넘어왔고요.
일단 티원은 뭔가 라인 swap을 하면서 여차하면 대박 내고 거기에서 전령까지 풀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케이티가 되게 잘 대응을 했죠, 지금은.
네.
라이즈의 점멸과 녹턴 궁이 교환이 됐었고, 어,
그래도 야,
오.
내가 그래도 top인데.
혼자서
내가 지금 위에서 맞고 왔다고 해서 만만해 보여?
에.
떠라.
예, 만만해 보여?
으아! 예.
아, 예.
예.
한 대 남긴 했어요.
근데 실제로 나름 콤보가 잘 들어가서 트위치가 서 있기가 좀 부담되죠?
네. 예. 아, 그렇습니다.
이런 거 은근 커요, 지금.
예, 타워.
통해서 어?
물론 벽을.
예. 어? 아, 이게 문제군요.
어우, 근데 이게
그래도 이 차.
어, 지금 우리는 몸으로 간다.
스펠은 다 있는데 이게 타워 끼워도가 못 살지 않나요?
예.
오?
아, 한 방 맞았어요, 그나마.
네, 이게 포탑을 끼워 못 살아요.
아, 빅나가.
와,
아, 근데 빅나 스킬 샷도 매우 정교한데요, 아까부터?
예. 다 맞춰버렸어요, 그냥.
네. 저 라이즈 은근히 맞추기 어렵습니다.
네.
다
워낙 좋아서. 네.
오리아나 점멸 없어요?
스플릿 쪽에서의 구도가
어, 이거 스킬을
어, 이거.
그나마, 그나마 네.
잘 피했거든요. 네, 스킬 잘 피했어요. 녹턴이 커버 보면
근데 여기서
네.
녹턴이 커버를
친구 싸움 이제.
뽀삐도
친구 싸움.
올
오거든요.
네.
때까지.
친구 싸움.
네, 제리도 오고.
근데 둘 다 버리면 이게
그래도
와, 바로
오리아나가 그 녹턴이 잡아서
우리는 먼저 컷!
마무리해주고 그리고
제압골. 네, 이거 잘 메꿨죠? 어, 흔들리고 있는 상황 맞지만 트위치,
어 여기는 여기는 인원 배치가
예, 먼저 싸움으로.
트위치. 어, 근데 트위치는 좀 안정적으로 보이는데요?
네.
예.
일단
트위치가 안정.
구마유시 합류 대단한.
어, 그래도 인원이 추가 들어가면서
인원이 많아요.
왜 사, 인원이 없어요.
인원이 많아요. 인원이.
케이티는 세 명이 다해요.
네.
와, 두 명.
와, 이거 결국에 더 들어갔다가
시원한 인원이 많죠.
예, 살릴 수 있나요?
네.
이거 아, 탈진 먹고 라스카르도 하, 한계가 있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트위치가 안정권에 접어들었다 판단해서 나가봤다가 나갔다가 오른이 제대로 박치기 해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야 볼게 볼게. 야 트위치 탈지 야 보여줄 나 봐줘 봐줘 봐줘. 야 뽀삐고 뽀삐고. 잡긴 한 듯? 봐줘 봐줘 봐줘. 이거 뽀삐 뽀삐 트위치 풀 빠졌다. 내가 내가 뭐 할게 내가 뭐 할게. 조심 조심 내가 뭐.
일단 제
나오는 길목이 좁긴 합니다.
예.
저기를 이제 보통 오리아나도 있고 오른이 유미 태우고 다니면은 뚫고 나오기가 쉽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예.
라이즈가
그래서 옆으로
빼달로 대로로 가자,
배달해서
아.
대로로.
근데 이거 드래곤 거의 다 먹어가거든요.
네, 커즈가 달려들 수 있습니까?
어 안으로?
커즈!
어 근데 오른이 오른이
어? 오른이 오른이 충격파?
오, 격파!
근데 아직은
야, 용은
어?
충격적이지 않고
뽀삐가 먹었어요.
용은 빨간 팀 빠졌고요.
뽀삐가 먹었어요.
뭐?
예.
그리고 트위치가 지금 지나기 시작하면 어?
케이티?
앞점멸?
어?
트위치
예, 에이밍 케어,
어? 한 번 더?
뒤로 뒤로. 예.
에이밍, 아, 거리, 거리, 거리.
와.
예.
근데 이렇게 교환만 해도 이제 빛나는 봉풀 주니까 본인이 이득이다 판단하는 거고요.
그리고 오른이 옆구리.
전령은 일단 예.
오른이 옆.
어.
옆구리에서
에이밍은 잠시대기.
옆구리 어,
어, 오히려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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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어, 앞으로 들어가면서
트위치가 앞으로?
트위치가 죽고,
예.
트위치가 앞으로?
예,
네.
그래서
트위치가 죽고, 트위치 만 죽고,
근데 이게 핑퐁이 되면 이게 안 죽었거든요?
데미지가 데미지가 충분하지 않죠?
잘 때리긴 했는데 네, 그냥 잘 때리고 끝났어요!
그렇죠? 예, 이, 이, 이 반피, 삼분의 일 피, 사분의 일 피는 잔뜩 있는데 결국 머릿수는 다섯 명.
케이티는 다음 드래곤 싸움 때나 어떤 오 그웬이 지금 풀 딜템이라 한번 시도해보나요?
오, 요걸 또 싹둑싹둑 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 라이즈까지 합류해서 라이즈의 장점, 라이즈의 장점 가자.
어? 근데 근처에 왔어요. 어?
이거 버스트를
네,
예,
하나요? 아니면 빠지나요?
발견.
빠질 거면 빠지고 버스트 할 거면 빨리 버스트 해야 되는데.
자, 오른 오른까지 와요. 예,
오른이 넘어오니까 빠지자.
예.
아, 요 정도.
그렇죠. 이게 받아 받아 먹는 것도 다른데
어? 받아 받아 먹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얘기가?
받아 먹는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러면 또 변수가
받아
받아 먹는 건 얘기
되는데요.
먹는 건
달라지는데요.
그러게요.
반피 뺐죠?
이거는 아니지라고 얘기해야죠, 케이티도.
네.
예, 이건 아닌데,
어?
이건 아니죠. 그웬이 그웬
아닌데, 아닌데, 아니, 아,
어?
준비.
아니, 아니군요. 예,
예.
만약 끝까지 쳤으면 그웬이 넘어오면서 싸먹는 구도가 케이티가 되게 예쁘게 나왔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제 무한의 대검 나왔고 트위치도 용전에
응?
와,
어?
어? 어?
찌까래 한번 밀고요.
밀면서 어?
와, 이거 근데 예.
예, 일단 빠져나갔습니다. 적석도 있고, 예.
스페 스페 교환이 좀 되긴 됐는데 이게 궁도 그렇죠.
트위치도 이제 궁이 빠지긴 했지만 여기서 충격파 각을 룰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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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룰루.
어, 메이커가 한번 전성적으로 달려가 보는데요. 충격파!
예.
아직 죽지 않았고요.
근데 아직 KT 날개 안 접었어요.
아니, 안 와.
아직 케이티 지금 당장 날개 철수, 철수 안 해?
예, 라이즈 안 와. 예, 아 철수 철수하고 있어요.
예.
철수하고 있어요.
그리고 트위치가 궁이 없어요.
예,
이거 티원이
여기
예.
괜찮은데요?
예.
아 그러면 이게 이게 바로 싸움이 아니야.
이거를 킬각을 일단 긁고
바로는 갖고 메이킹이 뭐야?
이거는 티원이 좀
예,
먹겠습니다.
괜찮아 보이는데요.
예.
어,
바너지에
긁고 먹겠습니다.
거의 먹었어요. 바나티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웬까지 압박을 넣어보고요.
예. 여기서 이제 오리아나 쪽 나가고 그 진영 다시 잡고 티원.
트위치가 궁이 없어가지고 화력이 안 나와요.
아, 버즈가 뒤를
티원이 진영이 좋아요.
예, 화력이 안
잡고요.
지금 진영이 너무 좋습니다.
나와요.
그렇죠. 가보자.
오른이 딱 앞에 있고 밀고 들어가면 그래서 케이티도 어, 빠질 수밖에 없고
예. 저 한 명 잡고 라이즈 어, 전멸 썼습니다.
어, 점멸 빠진 룰루.
어, 네,
어, 그리고
어,
메이커 다섯 번째
사천 어시스트
까지.
하고요.
예.
하나 더 추가요.
예.
사실 이게 참 결과론적이긴 하지만 KT 날개 안 접는 게 나- 맞았다고 봐요.
아, 예.
그래도 이거 KT 상대 점멸 없이 싸우는 게 맞지 않나요?
예.
아, 아 누구 좀 날려보고,
상대 스펠 좀 비어있고 싸우는 게
일단은 예.
날려보고,
맞는 것 같은데요?
날리는 거 흡수했어요.
아이고, 그것도 막혔죠. 예, 라이즈
라이즈가 한번.
어, 뒤로?
자,
뒤쪽, 뒤쪽으로.
예.
아, 네.
그웬 배달, 그웬 배달.
라스카를 배달해서 근데 이거 데미지
근데 이제 트위치가 딜호응이 잘 안 되고 있고요.
예.
아니, 앞에 오른이.
마크 당하는 중, 마크 당하는 중, 마크 당하고 있어요. 그래도 최대한 허리 돌리기 트위치,
아,
예. 아,
트위치 허리
하지만
이거 버티기거든요, 버티기.
돌리기 안 돼요, 안 돼요,
쏴내는
라스칼
안
대상들이
컷.
돼요. 결국에 쓸어 담습니다.
라이프 컷.
티원, 어? 어?
어?
어드라게.
우와, 펜타킬
와!
펜타킬.
구마유시!
아, 킬 좀 주라 얘기는 있었는데 지어풀에서 펜타킬.
결국에 구마유시 남우주연상!
네.
결국에 대상 받습니다 이거.
그렇습니다. 줄 수 있는 거 다 줬습니다.
예. 제제.
치즈.
슈리 한번 켤게. 앞에 있어줄게. 나 뽀삐공 씹을 수 있어.
공공공. 어. 공 날려.
나 씹었어 씹었어.
오케이, 씹었어.
여기 뒤 탄다 뒤 탄다.
안 탔어, 안 탔어. 어, 그래, 그래, 그래.
탔어 탔어.
그래 빠져, 그래 빠져.
나 바뀌긴 했다.
괜찮아. 야, 트위치 트위치 딜 못해. 트위치 딜 못해.
어, 트위치 할게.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트위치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나 여기까지 가봐 가봐 가져 가져 가져.
돌진 돌진 돌진.
형님들 돌진, 형님들 돌진.
나 간다 간다 간다.
형님들 돌진, 형님들 돌진.
아, 야, 펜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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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타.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재밌는데? 에, 오른이 좋긴 하.
대충 유미 있으니까.
아, 힘들었다.
아, 축하한다.
어, 왔다. 수고.
네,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정말 힘들었지만 빛나는 승리였습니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참 그래서 티원 정말 재밌는 팀이고 어떻게 보면 신기한 팀이에요. 티원 상대로 일 세트를 따내는 팀들은 생각보다 많거든요.
아, 그렇죠.
생각보다 많아요.
네.
근데 매치를 따내는 팀이 연도로 따져도 많지 않죠.
네.
<laughs> 스프링에는 아예 없었고 이번에 한 팀, 이번 썸머도 한 팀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보시는 팬분들이 뭐 많은 생각하시는데 일단 제 개인적으로 가장 볼만한 팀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네.